문재인 대통령은 이렇게 계속 평화를 언급을 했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오늘 트럼프 대통령의 유엔 연설과 관련해서 김정은의 성명을 발표했는데 이게 공식적인 이렇게 성명을 발표한 게 처음이라고 합니다. 음성 대역으로 한번 들어보시죠.
트럼프가 세계의 면전에서 나와 국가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모욕하며 우리 공화국을 없애겠다는 역대 가장 포악한 선전포고를 해온 이상 우리도 그에 상응한 사상 최고의 초강경 대응 조치 단행을 심중히 고려할 것이다. 우리 국가와 인민의 존엄과 명예 그리고 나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우리 공화국의 절멸을 줴친 미국 통수권자의 망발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받아낼 것이다. 트럼프가 그 무엇을 생각했든 간에 그 이상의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 미국의 늙다리 미치광이를 반드시, 반드시 불로 다스릴 것이다.
자, 북한의 최고 지도자가 국제사회를 향해서 직접 성명을 발표한 것은 정권 수립 이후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들으셨습니다만 뭐 입으로 참 옮기기도 너무 심할 정도인데 뭐 미치광이 나발을 불어댔다. 겁먹은 개가 더 요란스럽게 짖어대는 법이다. 정신병적인 광태가 있다. 뭐 불망난이 깡패임에 틀림없다. 늑다리에게는 반드시 불로 다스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어떻게 보면 이게 무슨 지정 잡배들이 하는 소리도 아니고 이게 그 공화국 최고의 무슨 지도자 성명 이렇게 하면서 발표를 했는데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노를 굉장히 못 참고 화가 머리끝까지 치서 올랐다는 것이 그냥 여실히 드러나지 않습니까?
예, 우리도 그렇지만은 또 뭐 다른 나라 지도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김정은 위원장도 자기가 저걸 다 쓰는 건 아니거든요. 밑에 이제 그 홍보 전문가, 이 글 잘 쓰는 사람들, 제가 듣기로는 김일성대 나온 엘리트들이 그거 다 초안 잡아준다고 그랬는데 저 성명문에는 본인의 감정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표현 하나하나에. 또 실제 본인이 또 중요한 표현을 직접 썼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지는데 김정은이 집권하고 난 뒤에 20대 말에 집권하고 지금 이제 30대 초반이 됐는데 많은 사람들이 안팎으로 걱정한 것이 나이가 너무 어리고 경험이 없고 그러면서도 어릴 때부터 성격이 굉장히 좀 좋게 말하면 좀 이제 드센데 나쁘게 말하면 좀 포악하고 돌출적이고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처음 이렇게 위험한 위태로운 그 한반도 정세에서 북한 지도자가 저런 사람이 돼가지고 제대로 관리가 되겠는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론 이제 정치적 측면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 극한 표현을 했기 때문에 2,500만 인민들 앞에서 최고 지도자가 또 체면도 상했고 했기 때문에 그에 해당하는 또 그 대응을 할 수도 있고 또 트럼프하고 지금 1대1 구도로 가는 것 자체를 어떻게 보면 또 즐기는 것 같기도 해요.
네.
최고 지도자하고 자기하고 이제 같이 지금 국제 언론이 또 다뤄주고 있기 때문에 인민들 앞에서도 사실 그렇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그렇게 더 트럼프 대통령보다 더 한술 더 떠서 강하게 대응한 측면도 있는데 굉장히 걱정스러운 거는 저 안에 나이 어린 사람의 이런 이렇게 돌출적인 격정적인 것이 저기 들어있는 것 같아가지고 저 사람 손에 지금 핵이 들어있고 그래서 더 양쪽에 미국 대통령도 사실은 우리가 모든 그 행동을 미리 예측하기 어려운 그런 측면이 있는데 저 상대편이라고 할 수 있는 김정은도 저런 형태를 보여서 이전에 말이 이제 말만 왔다 갔다 하는데 좀 전에 보도에 나온 것처럼 만약에 태평양상의 수소폭탄 실험하면 미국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내가 미국하고 맞짱 뜬다.
미사일 요격하지 않겠습니까? 말도 이렇게 상승작용을 일으키듯이 군사 행동도 조금 하다가 이제 계속 이제 확대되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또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까 봐서 걱정이 됩니다.
지금 두 분 전 의원께서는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하셨다면 제가 형식을 간단히 좀 짚자면 오늘 오전에 발표는 났습니다만 좀 이따 오후 3시가 넘어가면 아마도 육성으로 이야기하는 동영상이 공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김정은 직접 목소리.
예, 김정은이 직접 육성으로 공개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이 그동안 신년사, 1월 1일 날 하는 신년사만 육성으로 발표를 해왔는데 이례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이 있은 직후에 자신이 직접 나와서 연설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건 그야말로 말씀하신 것처럼 맞짱 뜨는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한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장소도 자신의 집무실이 있는 당 중앙위원회 청사라고 밝혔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내 자리에서 이걸 외친다라는 뭐 어떻게 보면 이미지 정치,
너희들 유엔에서 떠들어봐라. 나는 내 자리에서 얘기하겠다.
예, 그런 함의가 좀 읽히는 상황입니다.
걱정이네요. 자, 그런데 지금 들으셨습니다만 대가를 반드시 받아내겠다, 뭐 불의 어쩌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 유엔 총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뉴욕을 방문 중인 이용호 북한 외무상은 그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라고 이렇게 기자들이 물으니까 설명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아마 그 역대급 그 수소탄 지상 시험을 아마 태평양상에서 하는 것으로 되지 않겠는가.
자, 사상 최고의 초강경 대응이 뭐냐 했더니 역대급 수소탄 실험을 태평양상에서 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남궁 기자, 저게 어떻게 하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태평양상에서 뭘 핵을 가져다가 실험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미사일에 실어서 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뭘로 봅니까?
그러니까 핵실험이라는 건 핵 뭐 분열을 하는 핵 폭탄 실험이든 핵 융합을 시키는 핵 수소탄 실험이든, 그렇죠.
융합이면 수소탄이죠.
수소탄 실험이든 땅 깊숙이 지하에 갱도를 파서 묻어가지고 하는 실험입니다. 그동안 해온 거는.
아니면 섬, 무인도 같은 데서 할 수 있죠.
그렇죠. 그걸 하는 이유는 핵을 경량화시키기 위해서 실험을 계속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실어서 날려보낼 ICBM이든 미사일, 탄도미사일을 준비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지금 이것을 섬 바다 한가운데에서 갑자기 뭐 갱도를 파고 실험할 수는 없을 테니 뭔가 실어서 쏠 수 있는 준비가 됐고 핵 경량화가 성공했다라는 갑박성 메시지일 텐데 과연 이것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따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만약에 쐈다가 대기권 재진입 기술 같은 것들이 아직 갖춰졌다 안 갖춰졌다 논란이 있는 상태에서 실패를 하면 자신들이 가진 무기를 칼로 뽑았다가 검에서 뽑았다가 칼집에서 뽑았다 별게 아닌 걸로 판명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기술적 수준이 어느 정도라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 실패할 경우.
분명히 저렇게 실험할 수 있다, 탄을 실을 수 있다라는 것까지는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합니다만 그래서 성공할지 여부가 달렸기 때문에 과연 진짜로 실행할 것인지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거죠.